안녕하세요. 함안군체육회 지도자 천은성입니다. 오늘은 풍선공을 가지고 놀이 위주로 함께 신나고 재밌게 수업해 볼 거예요. 자, 그럼 다 같이 시작해 볼까요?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준비!
엄마 엄마 바나나나 예 진짜 많아. 엄마도 차차, 아빠 아빠 바나나나 예 사주세요. 아빠도 차차. 어 기르면 키기 자라차차차, 먹으면 힘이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파란팀 승! 준비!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맛있다. 노랑노랑 바나나나 예 너무 예뻐. 애기도 차차 뽀로로로 바나나나 예 나눠줘요. 고마워. 크롱도 차차 많이 먹어. 어, 기르면 키기 자라차차차, 먹으면 힘이 으라차차차. 도비크롱도 루피 패티도 모두 모두 모여라. 얘들아 가자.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파란팀 승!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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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빠 사랑해요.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바나나 차차.
자, 준비! 파란팀 승!
준비! 파란팀 승! 준비! 빨간팀 승! 준비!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
빨간팀 승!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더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자, 준비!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 짜증나고 짜증나고 힘든 일도 힘든 일도 신나게 할 수 있는 꿈이 크고 마음이 자라는 따뜻한 말 넌 할 수 있어.
파란팀 승!
큰 꿈이 열리는 나무가 될래요.
자, 친구들, 자, 가위바위보! 자, 파란팀 친구. 자, 준비!
더없이 소중한 꿈을 이룰 거예요. 넌 할 수 있어. 화창한 봄날에 코끼리 아저씨가 바람 타고서 건너갈 적에
자, 파란팀 친구들 승!
고래 아가씨 코끼리 아저씨 보고 첫눈에 반해 은지살짝 윙크했대요. 당신은 육지 멋쟁이, 나는 바다의 뿔미. 천생연분 결혼합시다. 예식장은 용궁 예식장, 주례는 문어 아저씨, 피아노는 오징어, 대부는 조개 껍데기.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할머니
오냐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뚜루루뚜루. 우리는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 잠깐! 어? 이모 상어 뚜루루뚜루, 이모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이모 상어.
삼촌 상어 뚜루루뚜루, 삼촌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삼촌 상어.
고모 상어 뚜루루뚜루, 고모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고모 상어.
사촌 상어 뚜루루뚜루, 사촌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사촌 상어. 우리는 뚜루루뚜루 바다에 뚜루루뚜루 사냥꾼 뚜루루뚜루 상어 가족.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도망쳐 도망쳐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 뚜루루뚜루 춤을 춰 뚜루루뚜루
노래 끝.
자, 이 대 영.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